사백구십구 번 전자서명. 전자서명은 수기서명의 전자적인 대체물로서 전자문서의 진정성 및 작성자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암호화한 정보를 말한다. 광의의 전자서명에는 수기서명을 스캐닝한 이미지, 접근 제어를 위한 비밀번호 등이 있으나 전자서명법에 의한 전자서명은 공개키 암호 방식에 의한 디지털 서명만을 의미하고 있다. 특히 전자서명법에 따라 공신력과 인증 시스템을 갖추어 지정받은 공인인증기관에 의해 발급된 전자서명을 공인인증서라고 하며 각종 금융거래 및 전자정부 서비스 이용 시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우리나라의 공인인증기관으로는 금융결제원, 코스콤, 한국정보인증, 한국전자인증, 한국무역정보통신 등 오 개 기관이 있으며 각 기관별로 전문 서비스 영역이 특화되어 있다.